자, 그림과 같이 직선 사이의 거리가 사 센티미터인 평행한 두 직선 엘엠이 있다. 아, 주어졌고요. 그 다음에 직선 엘엠이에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다섯 개의 점이 다 똑같은 간격으로 찍혀 있다라는 거고, 자, 세 점을 연결하여 넓이가 팔 센티미터, 팔 제곱센티미터 이상이 되는 경우의 수를 구하여라. 일단 높이가 사로 고정이죠, 지금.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점을 선택해 삼각형을 만들겠다는 얘기인데 이 삼각형의 높이는 사 센티미터로 고정입니다. 이게 높이니까. 자, 그럼 밑변이 얼마 이상 나와야겠니? 사 이상 나오면 되죠. 자, 밑변의 길이가 사 센티미터 이상이면 될 것 같아요. 맞죠? 지금 이게 사 센티미터지. 한 칸의 간격이 이 센티미터라고 했으니까 이게 사 센티미터입니다. 아, 맞죠? 그러면 어, 밑변을 기준으로 케이스를 분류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밑변이 사 센티미터인 경우, 밑변의 길이가 육 센티미터인 경우, 하나, 둘, 셋, 넷, 최대 팔 센티미터죠? 맞죠? 맞습니까? 자, 그럼 이건 그냥 노가다 하셔도 되겠는데 밑변의 길이가 사 센티미터면 아래에서 점 두 개 선택하는 경우가 하나, 둘, 세 개. 맞아? 그 다음에 위에서도 마찬가지 이런 방식으로 그릴 수도 있죠, 지금. 위에서 점 두 개를 선택하는 것도 하나, 둘, 세 개죠. 이건 더 하셔야지. 얼척없이 곱하시면 안 되고. 맞죠? 그 다음에 밑변이 육 센티미터다. 육 센티미터면 세 칸. 이런 식으로. 아이고, 죄송. 제가 하나 잘못했네요. 뭘 잘못했니? 자, 이건 밑변을 선택하는 방법의 수가 세 가지라는 얘기고, 그 다음에 점 다섯 개 중에 하나 선택을 해야 되죠. 그 다음에 위에가 밑변으로 봤을 때 세 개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되고 아래 점 다섯 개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되니까 일단 이게 서른 개가 나오겠고, 맞습니까? 자, 그 다음에 밑변이 육 센티미터가 될 때는 이렇게나 이렇게 선택할 수밖에 없어요. 그 다음에 위에 점 다섯 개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되겠지. 자, 밑변의 길이가 팔 센티미터면 하나밖에 없죠. 얘랑 얘 선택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남은 점은 이 다섯 개 중에 하나의 선택을 하면 되니까 아랫변이 밑변일 때도 다섯 개, 윗변이 밑변일 때도 다섯 개 나오겠네요. 자, 그럼 총 육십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오겠지. 자, 됐습니까?